소중한 역사를 기록한 삼국사기와 삼국유사. 고려시대를 대표하는 역사서에는 삼국사기와 삼국유사가 있습니다.
둘 다 이름 많이 들어봤는데 어떤 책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모두 삼국의 역사를 다룬 책인데 서술 방법이나 내용이 달라. 삼국사기는 김부식이 인종의 명을 받아 만든 역사서예요.
혼신의 힘을 다하였습니다.
우리 역사를 후대에 제대로 알릴 수 있겠구려. 신라를 중심으로 삼국의 역사를 정리했으며 고려는 통일신라를 계승해 세운 나라다. 역사적 사실을 성격에 따라 본기, 열전, 지, 표 등으로 나누어 객관적으로 담아냈습니다. 이러한 역사서술 방법을 기전체라고 하지요. 삼국유사는 천이백팔십일 년 승려 일연이 펴낸 역사서입니다. 삼국사기처럼 삼국의 역사를 주로 다루고 있죠. 삼국유사가 집필될 무렵 고려는 원나라의 간섭을 받고 있었습니다.
외세에 시달릴수록 우리 민족의 자긍심을 잃으면 안 된다.
일연은 민족의식을 강조하기 위해 삼국유사의 단군신화와 고조선의 역사도 담았죠.
단군의 후손답게 똘똘 뭉쳐 고난을 이겨내자.
이뿐만 아니라 주몽과 박혁거세 등 삼국의 건국신화나 불교에 관한 설화 등도 수록했습니다. 사실만 기록한 삼국사기와는 내용이 조금 다르지?
신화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자부심과 용기를 주고 싶었나 봐요.
고려시대에는 삼국사기와 삼국유사 외에도 다양한 역사서가 집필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동명왕편과 제왕운기 등이 있죠. 이렇게 남겨진 역사서들은 우리나라 역사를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 민족에 대한 자긍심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역시 역사 기록은 소중해.
역사서는 후대 사람들에게 당시 생활을 알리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걸 느꼈어요.
고려의 대표적인 역사서 삼국사기와 삼국유사. 삼국사기, 우리나라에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역사서로 고려 인종의 명에 따라 김부식이 만듦. 삼국의 역사적 사실을 성격에 따라 나누어 기록함. 삼국유사, 승려 일연이 민족의 자주성과 자긍심을 찾고자 쓴 역사서로 삼국의 역사뿐만 아니라 단군신화와 민간설화, 고조선의 역사 등을 기록함. 고려시대에는 삼국사기와 삼국유사 외에도 동명왕편, 제왕운기 등의 다양한 역사서가 집필됨.
천재가 되자 되자 천재가 되자 되자.